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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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오늘은 우리 같이.
수업해요. 자, 오늘 독립협회와 대한제국에 대해서 할 겁니다. 어, 이 부분은 좀 단원이 길어가지고 독립협회까지만 한 시간 하고 그 다음 시간에는 대한제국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키워드는 독립협회, 독립신문, 자, 만민공동회, 자유민권의식입니다. 민권의식은 뭐냐면 어, 백성들의 정치의식, 어떤 권리에 대한 의식, 이런 것들이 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마지막에 배웠던 게 아관파천이라는 사건 배웠습니다. 아관파천. 어, 고종의 부인이 이제 왕비가, 우리나라의 왕비가 일본인들에 의해서 어, 굉장히 잔인하게 살해당한 사건이고, 그로 인해서 어, 어떤 위협을 느낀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이동하게 된 사건이 아관파천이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에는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자, 아관파천이 우리나라 왕이 지금 러시아 공사관에 가 있는 거죠. 어, 자, 그럼 제대로 된 나라가 사실 아닙니다. 어, 외국 공사관에 무서워서 여기에 있다는 거는 어, 러시아의 입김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어, 우리나라 왕이 이렇게 러시아 공사관에 있는 동안 우리나라의 각종 권리들은 이렇게 그림에서 보다시피 어, 외국에 의해서 모조리, 어, 모조리 음, 뺏기게 되는, 그래서 외국인, 외국 이 서구 열강이나 이런 일본 같은 나라들은 신나게 우리나라의 권리들을 가져가는 상황이 펼쳐집니다. 자, 이렇게 굴욕적인 상황이 계속되다 보니까, 자, 이 상황에서 서재필이라는 사람이 미국에서 돌아오게 되는데, 이 사람은 갑신정변 때 참여했던 급진개화파의 한 명입니다. 자, 근데 갑오개혁 때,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 때 이제 개화, 개혁 정책이 이루어지면서 어, 이때 십 년 전에 죄를 저질렀던 사람들이 죄가 사면됩니다. 그래서 서재필이 이제 국내로 복귀하게 되면서 이 사람이 어, 우리나라 국민들의 어떤 계몽, 계몽이 뭐냐면 어떤 무지몽매함, 어, 잘 모르는 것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신문을 창간하게 됩니다. 자, 잠깐 신문, 시-, 이때 백, 백성들이 봐야 되니까 백성들이 잘 읽을 수 있도록 한글 전용으로 만들고, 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을 위해서 영문판도 같이 만들게 됩니다. 한글 전용판, 영문판 따로따로 하나씩 나오게 됩니다. 잠깐 신문을 보자면, 자, 이게 당시 첫, 처음입니다. 처음. 제일 위에 보면 독립신문, 여기에 제일 권 돼 있죠. 제일 권. 여기 제일 호. 위에 보면 조선, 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읽습니다. 조선, 서울, 건양. 건양은 뭐냐면 우리나라 연호입니다. 이때 쓰던 건양원년 사월 초 칠일 금요일에 처음으로 발간된 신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도 신문의 날, 이 언제냐면 사월 칠일입니다. 이 독립신문이 처음 나온 날 사월 칠일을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신문의 날로서 기념을 하고 있습니다. 보면 다 순한글이죠. 백성들이 읽을 수 있도록. 자, 그래서 이렇게 신문을 만들어서 백성들이 읽고, 어, 우리가 잘, 백성들이 잘 몰랐던 부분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만든 신문이 이 독립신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때 개화파 인사들이랑 같이 독립협회라는 새로운, 어, 민간기관입니다. 민간기관. 자, 스스로 모여서 우리끼리 독립협회를 창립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어, 우리나라 왕이 러시아 공사관에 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위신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백성들에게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자주의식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어, 독립문을 건립하게 되는데, 음, 독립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원래 이름은 영은문이라는 문이 있었습니다. 이 자리에. 영은문은, 이 문, 영은문은 원래 뭐 하는 자리였냐면 중국 사신이 들어왔을 때 여기를 환영하는 자리가 영은문인데, 그 자리 바로 뒤에다가 독립문이라는, 자, 이 문을, 어, 백성들의 모금을 통해서 이 문을 건립하게 됩니다. 자, 이 문을 건립함으로써, 어, 이제 우리나라가 좀 더 독립, 자주적인 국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겠죠. 자, 크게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서울에 있습니다. 서울에. 지금도 역시 여러분 이 서울 지하철역인데 여기 보면 경복궁도 있고 여기가 연세대입니다. 연세대. 그리고 독립문역, 여기 보입니까? 독립문역. 아직도 독립문역에 가면 이 독립문이 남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독립협회는 무슨 활동을 하게 되냐면 일단 만민공동회, 이건 뭐냐면 백성들을 다 모아서 집단 토론회를 같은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갑오개혁 때 우리나라가 이제 신분제도도 폐지되고 어 여러 가지 근대적인 국가로 한 걸음 이제 제도적인 개혁이 되는데, 사실 제도가 그렇게 하루아침에 바뀐다고 하더라도 일반 백성들의 생각 같은 거는 쉽게 안 바뀌죠. 이제부터 신분제도가 폐지됐다 라고 하더라도, 제도적으로는 폐지됐다고 하더라도 일반 백성들의 생각에는 여전히 신분제의 어떤 그런 악습이나 이런 폐습 같은 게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이제 민중들을 불러 모아서 이제 우리나라에서 필요한 것들, 지금 우리나라가 어떻게 해나가야 되냐 이런 토론 같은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에 의한 이런 내정 간섭이나 우리나라의 어떤 이권, 어, 각종 권한 같은 것을 서구 열강이 다 뺏어가는 이런 상황을 비판하면서, 이런 비판을 들으면서 이제 아무것도 몰랐던 백성들도 이런 것들을 듣다 보면 아, 지금 우리나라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구나. 우리 백성들이 여기서 뭔가를 해내야겠다. 그래서 뭔가 정치개혁, 이 상황이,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안 된다. 정치개혁도 요구하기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좀 더 이제 왕정이라는 어떤 어, 전근대적인 어, 굉장히 낡은 체제에서 이제 벗어나기 위한 조금씩 조금씩 국민들의 어, 민권의식, 자기들의 권리에 대한 의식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만민공동회가 나중에는 어, 관리를 불러 모읍니다. 관리를 불러 모아서 우리가 이런 요구를 만들어 보았다. 너희 관리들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게 관민공동회입니다. 그래서 정부의 높은 관리를 불러가지고 이제 헌의육조라는 것을 합의를 보게 됩니다. 이 내용은 어, 이런 내용들입니다. 외국인에게 의지하지 말자. 그래서 이 번은 보면 외국인과의 이권에 대한 어떤 계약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어, 중추원 의장 각 대신들 같이 의논을 해서 시행을 해라. 사 번에 보면 여러 가지 재판을 할 때 피고의 인권을 존중해야 된다. 이런 것들이 다 이때 관리와 이 독립협회가 같이 협의를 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고종의 허락까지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도 왕이 모든 것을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서양처럼 지금의 국회입니다. 국회. 의회를 설립해서 백성들이 어, 국회의원을 뽑아서 이 의회에서 여러 가지 왕이 마음대로 하지 말고 왕이 의회와 어, 서로 논의를 해서 정책을 협의하자, 이런 운동을 추진하는데, 사실 왕 고종 입장에서는 이런 게 마음에 안 듭니다. 어, 왜냐하면 원래 자기 마음대로 하다가 이제 이런 독립협회가 여러 가지 요구를 하면서 왕 마음대로 하지 말고 우리 백성들과 뭔가 의논을 해가지고 백성들의 뜻이 정치에 반영되기를 바라는, 바라기 때문에 사실 고종 입장에서는 이런 게 마음에 안 들죠. 그래서 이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하게 됩니다. 황국협회는 뭐냐면 우리 조선시대 때 보부상 배웠죠. 보부상. 음, 짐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돌아다니면서 파는 물건들을, 물건을 파는 사람들을 보부상이라고 하는데, 그 보부상을 조직해가지고 어, 황제의 말을 잘 듣는 어떤 음, 황제의 말, 말을 듣도록 만드는 어떤 심부름하는 기관? 그런 걸로 만듭니다. 이 보부상 기관을. 그래서 이 황국협회와 군대를 동원해서 독립협회를 강제로 해산하게 되는데, 이 독립협회가 왜 중요하냐? 이제 사실 갑오, 갑오개혁으로 제도적으로는 변화를 했지만 국민들은 여전히 어, 이 바뀐 세상에 적응을 하지 못하고 이전에 살던 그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국민들을 일깨워주는 겁니다. 교육을 통해서 여러 가지 신문활동, 신문을 발간하기도 하고 어, 여러 만민공동회 같은 것을 활동을 통해서 우리나라가 얼마나 지금 독립, 자주적이지 않고 독립적이지 않은지 일깨워주고, 그리고 원래 국민들의 가지고 있는 권리 같은 것을 우리가 원래 국민들이 이런 것을 요구하는 게 당연한 거다라는 권리를 일깨워줍니다. 그런 걸 민권의식이라고 합니다. 민권의식. 이런 것들이 확산돼가고, 그리고 우리 갑오개혁, 을미개혁 같은 거는 일본의 어떤 영향력 내에서 시행됐기 때문에 사실 국민들이 굉장히 반발했습니다. 그런데 이 독립협회는 국민들의 의견을 이렇게 수어 모으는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이제 국민들이 이 독립협회가 제시하는 이런 개혁 내용에 대해서는 상당히 지지하게 되겠죠. 그래서 독립협회가 어, 큰 어떤 중요한 역할을 했다라는 거, 이것이 오늘 배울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수업 열심히 잘 들었고 수업 시간에 만나겠습니다.